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요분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저, 나 이 사람 얘기만 나오니까 그냥 정말 정말 예.
왜요? <laughs> 얘기 딱 나오는 순간 지금 피로감이 막 몰려왔어요, 지금.
저는 근데 이게 한겨레 신문에서 인터뷰했다는 거죠? 네.
네, 문재인 전 대통령
<coughs> 네. 네, 죄송합니다.
말하기 싫은 거 아니에요?
역겨움, 역겨움이 몰랐어서.
<laughs> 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금 한겨레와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이제 윤석열 전 그 윤석열 대통령 그 검찰총장 발탁에 대해서 두고두고 후회가 됐다 이런 말을 했는데 자 여기에 대한 우리 기자님의 논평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네. 음. 음. 온 국민이 저 문재인 대통령을 대통령 뽑은 걸 두고두고 후회하지 않았나요? 네.
오. <laughs>
아니, 두고두고 후회를 했으니까 그 보통 십 년 주기로 교체하는 정권이 오 년 만에 넘어갔잖아요.
네. 어.
대부분은 다 십 년씩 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저 김대중 노무현 갔고, 그다음에 저 문, 저 뭐 이명박 박근혜 갔고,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이번에 했으면 더군다나 문재인 얼마나 좋은 기회 탔어요.
음. 이명박 박근혜 갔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보수 괴멸하고 완전히 그냥 그 저 뭐냐 어떻게 보면 저 식은 죽 먹기로 됐는데 그렇게 쉽게 그냥 이른바 가져간 권력, 어 그냥 저 뭐냐 자기 후계자한테 넘겨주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그렇게 지금 자기가 임명한 검찰총장이 갖고 갔으면 지금 두고두고 후회한 거는 자기 자신을 지금 국민들이 두고두고 후회한 거에 대해서 반성은 못할 망정 지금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 당하고 뭐 좀 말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제가 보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도 조금 지지율이 떨어지고 하니까 이제는 뭐 이제는 보니까 비명 친문의 시대인가 해가지고 뭔가 좀 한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제가 볼 때는 국민들한테는 완전히 그야말로 어이상실 지금 제가 볼 때는 아주 그냥 궤변의 망, 망언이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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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슬금슬금 나왔죠. 네. 음.
그다음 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이건 자기 발등에 도끼 찍은 측면이 있는 게 뭐냐. 그래 바로 네 당신이 윤석열 발탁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못 됐잖아 해서 지금 저 이재명 대표하고 개딸들이 현재 이 비명들이 다 책임져라 지금.
오. 또 그렇게 면 그렇게.
그래서 지금 저 뭐냐 비명들 공격 막을 빌미 준 거예요 지금 제가 볼 때.
어 그러네요. 그렇게 또 갈 수 있네요.
비문들 공격. 예.
네.
지금 저 요즘 최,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잘 안 풀리니까 다시 지금 문재인이나 친문들 공격으로 돌아섰잖아요 지금.
음음음.
어? 지금 저 뭐냐 어 국민이 그렇게 저 정권을 칠 년 전에 잘 갖다 줬는데 나라 바뀐 게 뭐냐 지금 이런 얘기 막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유시민. 네.
<laughs> 여기 지금 그대로 그냥 거기다 먹이감 좋네. 바로 그냥 어 바, 지금 본인도 고백했지 않냐.
되치기 당했어요.
본인도 그 윤석열 같은 저런 악마를 검찰총장으로 자기가 발탁해서 두고두고 후회한다.
음.
바로 이런 뻘짓을 한 문재인 대통령과 친문들이 어디다 대고 지금 우리 친명들한테 무슨 책임을 물으려 그러냐.
음.
너네들이야말로 입 다물고 무조건 우리를 지원이나 하고 앉아있어. 아닥해. 지금 여기에 그대로 지금 내가 보니까는 가, 갖다 바쳤다.
네.
제가 보니까 이분이 좀 흥분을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도 그냥 어차피 가만히 있었어도 제가 볼 때는 부산에서 졌을 텐데 총선 때도 보니까 막판에 어 민주당 막 이길 것 같고 부산도 다 넘어갈 것 같으니까 서둘러 부산 경남 가가지고 별로 이렇게 반기지도 않은 후보들 억지로 손잡고 예 막 그냥 막 이러니까 어떻게 돼.
네. 갔다가. <laughs> 갔다가.
죽음의 키스도 했잖아. 죽음의 키스. 그래서 문재인이 만난 후보 다 떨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낙동강 벨트를 그냥 던졌죠.
예 그러니까 어?
네.
낙동강 제이날 그냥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아. 세인아.
제인 알 돼가지고.
<laughs> 아, 여러분들 지금 크크크크 하면서 뭐 지금 방송 중에 여러분들 시원합니다.
음.
뭐 계속해서 의견 주셨고, 네.
네. 제가 볼 때는 <laughs> 약간 지금 또 뭔가 기분이 좋아지셔서 갑자기 명예회복하고 나왔는데 내가 볼 때 이재명한테 되치기 당하기 딱 좋은 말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아, 근데 저는 그 사실은 뭐 두고두고 후회한다 이러면서 뭐 윤석열 정부 탄생에 본인이 일조한 거에 대한 사과도 하고 하시는데 사실 그 전에 해야 되는 사과는 문다혜 씨 관련된 사과 아니에요?
네. 음, 음, 음. 음. 아니 문다혜가 아니라 본인에 대한 거죠. 본인에 대한 거. 지금 본인이 뭘 했어요?
아, 그렇죠.
저 뭐냐 바로, 바로 그 문다혜하고 문다혜 남편. 그죠? 뭐냐 그 이상직 특혜 받게 해가지고 본인은 그거에서 이상직한테 엄청나게 실세 다, 날개 달아줘가지고 이상직이 엄청나게 많은 범죄가 한두 개가 아닌데 제가 볼 땐 지금 무안공항 참사도 무관치 않아요.
이스타젯 항공. 네. 음.
왜?
네.
이상직이 실세 날개가 되니까 그 승무원이니 조종사 어떻게 했습니까? 특혜 취업. 자기 아는 사람들 조카, 어?
음. 맞아요.
이런 사람들 막 해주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실력 미달 사람들이 다 들었어요. 영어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조종사 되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럼 지금 무안공항 참사 같은 게 안 날이란 보장이 있습니까?
음.
지금 이거 무시무시한 범죄를 한 거예요. 그 본인은 저 뭐냐 문다혜하고 그 사위 서창호하고 그 애 손주 어 저 뭐냐 그 태국에서 호의호식하게 그거 해준 덕 해줬는지 모르지만 그 덕분에 지금 항공비, 저 항공 인사 비리 그 밖에도 저 뭐냐 그 이상직이가 여기저기 노조 회사 팔아먹고 망가뜨리게 만들고 수많은 저 뭐냐 노조원들 육백 명 어 찬거리에 저 뭐냐 다 내몰려 가지고는 어 지금 조종사, 파일럿, 승무원 이런 사람들이 지금 택배하고 말이죠.
네. 네. 음.
편의점 알바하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노동을 위한다는 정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네. 음.
이래놓고서 지금 무슨 놈의 뭐 본인이 저런 식으로 지금 뭐 저 윤석열 대통령 공격하고 뭐 그러는 모양인데 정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뻔뻔한 사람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어, 저 뭐냐 하다 하다 못해 저 뭐냐 그 개 기르는 그 비용까지 나라 돈 빼먹다가 정작 이제 대통령 끝나고 이제 개 기르는 비용 자기한테 돌아오니까 개버린 하는 분. 뭐 여기서 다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정말 국민은 정말 어?
<laughs> 아니, 음.
저 본인이 그렇게 개를 버렸다면 본인은 본인 국민들은 문재인을 버렸다. 문재인을 버렸기 때문에 결국 문제가 뭐냐 그 윤석열을 찍었다.
음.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참회부터 하시고 가만히 좀 있고 아니 그리고 본인이 지금 무엇보다도 뭡니까? 어 잊혀지고 싶다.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래서 국민이 잊고 싶 <laughs> 우리가 잊고 싶은데 왜 계속 나와 그럼 정말 어?
우리도 잊고 싶어요. 우리도 잊고 싶어. <laughs>
왜 잊혀지고 싶다면서 계속 나오는지
여러분 짠한다, 짠한다. <laughs> 그리고 개버린이 저 단어는 우리 기자님 제일 먼저 썼어요.
진짜 네. 네 개버린.
개버린.
아, 난 전 제가 봤을 때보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좀, 좀 화장실에 제가 보니까 개버린 누가 먹은 저 약 약봉지가 있어갖고 아침에 아 뭔가 불쾌했는데 결국 보니까 인터뷰했네.
<laughs>
개버린 그 제약회사한테는 죄송합니다. 네, 좋은 약인데 좋은 약인데 언제부터 저렇게 저게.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까 어떤 분이 찰진다, 개버린 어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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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뻔뻔한데 능글맞죠? 아, 그리고 기자님 때문에 속이 시원하고 아까 어떤 저 진짜 완전 공감했던 댓글 중에 하나가 강찬호 기자님 우리의 도파민을 폭파시켰다.
예. <laughs> 펜타닐이 아니었어 다행이다. <laughs>
<laughs> 도파민을 폭파시켰다.
아, 맞습니다.
이게 여러분 시원한 거예요 지금.
아, 지금 정말 아까 그러고 나서 이제 문다혜 음주운전도 보세요.
네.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단 한 번이라도 음주운전의 의미라도 꺼낸 적이 있습니까?
없어, 없어.
아, 그 얘기만 했지. 한반도 운전만 했지.
<laughs>
아버지는 한반도 운전자, 딸은 음주운전자. 결과는 둘 다 비극. 네. 그러니까 한반도 운전 아버지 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김정은도 싫어하고 트럼프도 싫어하고 시진핑도 한반도 안 만나주고 제가 볼 때 갈지자 운전하다가 어, 그렇게 구애했던 사람들은 다 버림당했어요.
아, 그렇죠.
예?
음.
본인은 개나 버렸지만 <laughs> 김정은과 트럼프는 문재인을 버렸어. 내가 보니까 그거 안 갚으면 개한테 하는 것 같은데 버림당한 사람은 자기 자신부터 돌아보고 내가 왜 그렇게 열심히 구애를 했는데 버림을 당했을까?
음. 음.
이런 거나 생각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뇌 구조가 진짜 정말 내로남불 위선 끝판왕의 절정이다.
음.
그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자기 잘못이나 자기 딸의 잘못에 대해서는 완전히 선택적으로 백 퍼센트 눈을 감고 어?
음, 아예 말을 안 해요. 아예 말을 안 해요.
어, 끝없이 견강부회와 궤변으로 자신을 변호하고 무조건 저 적들이 잘못했다는 논리만 피고 있는 건지 정말 제가 볼 때는 그 저 온 국민이 두고두고 후회할 정말 대통령 한번 뽑았다가 두고두고 후회할 대통령이 된다.
음. 음. 네. 음.
우리 저 김종욱 여기 잘 위원 저 잘 출연하시는데 그분이 쓴 책이 그거 아닙니까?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나라.
아, 그쵸.
문재인의 대한민국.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김종혁 전 최고 수금결.
같은 얘기죠.
네.
두고두고 후회하는 대통령, 두 번 다시 되고 저, 어, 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들.
그것도 반사네요. 그것도 반사.
네, 정말 그런 거고요.
음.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하면은 저는 정말 놀랬습니다.
<laughs> 네.
저렇게 딸 음주운전하고 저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하는 게 뭐예요?
음.
뭐 대통령은 책을 읽어라? 뭐 그런 건 냈잖아요. <laughs> 아니 책 좋은데 딸내미 교육부터 잘 시켜보세요.
<laughs>
좀.
<laughs> 아, 그쵸.
아, 그런 소리 많이 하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뭐 더 이상 뭐, 더 이상 제가 말하는 것은 에, 우리 저 공해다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아, 더 이상 얘기하는 거는 공해다.
네.
우리 저희가 두 시에 김용주 전, 김형주 전 의원 오셨다고 하셨는데 아까 그 책 얘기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 책을 팔 게 아니니까 본인이 좀 읽으셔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맞는 얘기예요.
예, 예.
네. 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많은 응원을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저희가 기자님께서 이제 또 기자님에 반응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오늘 댓글 올려주시는
아, 오늘 저, 저, 어, 말씀하세요. 제가 그 이거 저, 한 분이 너무 정확한 질문하셨는데 한겨레에서 딸에 대한 질문했나요?
네.
한겨레 신문 같은 데에서 언론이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일, 이, 삼, 사 동그라미 숫자 매긴 거 보니까 실현 나오는데 딸에 대한 문제, 그다음에 그 이스타항공이라든가 각종 그 비리에 대한 문제, 그리고 울산에 대한 문제, 이거는 좀 우리 한겨레 신문이 질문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리즈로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게 시리즈이기 때문에 일 편이 공개됐는데 일 편에서는 그 내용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런 식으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유리한 질문 일편단심으로 계속 갔다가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저 그 독자들의 외면을 받을 것이다.
음. 아이, 그럼요.
네.
예, 그럼요. 그리고 알, 외결, <laughs> 두 결이 아니고 외결에.
외결에 될 것이다. 네. 외결에 그러니까 무조건 유리한 쪽으로만 질문. 외결에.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안 돼.
그 <laughs> 오늘 저희 댓글 많이 주고 계시는데 기자님께서 한 두 분 정도만 골라서 저희가 이 견과류 선물 드리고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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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저기 해보시면 한겨레에서 딸에 대한 질문했나요?
네. 네.
하고 물어본 분.
네, 그분 누구세요?
네, 그분. 어, 저기 또 한겨레가 질문할 거 나오시네요. 예, 그렇고.
네.
그다음에 뭐 사실 너무 너무 저 다 좋은 말씀 하셔가지고 제가 누구 저기 언론이 갈라치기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한 분이 있는데 저도 이 저 우리 이렇게 소중한 댓글 주신 분들을 갈라칠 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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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부 전원에게 다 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laughs> 전원은 다 못 드려요, 저희가.
제가 보니까 네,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
네.
네,
<laughs> 그럼 아까 전에 질문 주셨던, 네, 질문 주셨던 한겨레에서 그 질문 했나요?라는, 네, 처음에 그 글 주신 분 저희가 그 댓글 올라가는 거 조금 방송 끝나고 다시 한번 아이디 확인해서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 하고요.
네, 그분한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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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요 방송 끝나면 저희가 댓글에 작성을 해서, 네, 작성을 해서 어느 분인지 딱 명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우, 지금 뭐 강찬호 기자님에 대한 따봉과 화이팅과 응원과 난리가 났네요. 여러분들 박수와
저, 저는 이 뉴스, 뉴스엔진 우리 저 이 시청자 여러분이 참 상식과 양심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내로남불 위선에 대해서 저는 단지 그냥 평이한, 평이한 서술을 했을 뿐인데 격하게 공감하신다는 거는 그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상식과 공정에 누구보다도 눈을 부릅뜨고 그렇게 다 지키는 분들이다.
아, 우리 시청자들 진짜 고품격. 네. 서술을 했을 뿐인데. 네. 그럼요. 음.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기자님에게 박수 갈채 그리고 또 하이파이브 갈채 한번 주세요, 여러분.
음.
진짜 오늘 최고의 논평을 해주셨는데 여러분들 많은 박수와 많은 네, 하이파이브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시간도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우리 기자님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면 제가 내일 방송 안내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이번에 보니까 우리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저런 궤변 이런 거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단 한 명도 넘어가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뭐 굳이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필요 없지만은 헌재 여기에 대해서는 최소한 절차적 정당성만큼은 반드시 우리 국민 여러분 또 뉴스엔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눈을 부릅뜨고 감시하고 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음.
예, 윤 대통령의 탄핵 여부와는 별개로 저런 식으로 보니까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재판은 빛의 속도로 하고 자기네들한테 껄끄러운 재판은 침대 축구 아예 넘어서 제 생각에는 세기말 한, 한, 한 세기를 갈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한 세기를.
아.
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이러한 그 작태는 반드시 어, 우리 저 심판을 받아야 된다.
<laughs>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우, 여러분 하이파이브와 박수갈채가 난리가 났어요.
어, 예.
세상에.
어, 영광입니다.
근데 우리 기자님 진짜 짱이라니까요.
네, 네,
네. 우리 기자님 월요일, 수요일 나오시니까요.
네.
네. 수요일도 잘, 네, 여러분 많이 기다려주시고 내일 방송 안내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월 십일일 화요일에는요. <coughs> 오전 열 시 제가 진행하는 뉴스 사랑방 열 시에 사랑방 문 활짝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열두 시 삼십 분 윤희석 전 대변인과 함께하는 시간 정치는 상식이다 진행을 하고요. 또 오후 두 시에는 오늘 두 시에도 오셨던 우리 김영주 전 의원이 함께합니다. 스킨 인 더 게임 공짜는 없다 진행할 예정이고요. 또 오후 네 시 김종혁 전 최고위원과 함께하는 정정당당 김종혁 진행합니다. 내일 열 시, 열두 시 삼십 분, 두 시, 네 시까지도 방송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 근데 지금 보니까 조지아나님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여러 차례 계속해서 저 하여간 손바닥 보내주시네요.
네.
제가 좀 너무 감동해가지고 네, 예, 정말 눈이 예, 정말 심장이 얼얼, 네, 심장이 얼얼합니다.
아, 그 기자님 되게 좋아하신다니까요. 네. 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더, 더 좋은 방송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우리 뉴스엔진의 네, 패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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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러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이렇게 방송 정리하고요. 내일 열 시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